적을 만들지 않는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협력과 협업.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아이디어와 역량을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발전시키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강점을 인정하고 상호작용을 통해 팀워크를 구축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시각과 아이디어가 모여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유연성과 적응력. 성공하는 사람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향성이 나타날 때 저항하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하며 적응합니다. 이는 현실적인 조건과 제약 사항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문제 해결과 비전. 성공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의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단계별로 접근하고 문제를 해체하여 해결책을 찾습니다. 또한 비전을 가지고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위해 계획을 세우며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사. 자기관리와 동기부여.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기관리와 동기부여에 능숙합니다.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목표에 대한 열정과 자기 동기부여를 유지하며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오. 계속적인 학습과 개발. 성공하는 사람들은 평생 학습자로서 성장하려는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데 힘씁니다. 실패와 실수를 배우는 기회로 삼으며 지속적인 개선을 위해 노력합니다. 육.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감. 성공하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으며 긍정적인 마인드로 문제에 접근합니다. 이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도전에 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칠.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효율적인 협력과 협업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갖추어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합니다. 팔. 실패로의 대처. 성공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고 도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통해 성장하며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구. 집중과 인내력. 성공하는 사람들은 목표에 집중하고 꾸준한 노력과 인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들은 장기적인 성과를 위해 단기적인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십. 자기 자신의 정의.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잘 이해하고 그에 따라 행동합니다. 타인의 평가나 사회적 기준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원칙을 지키며 목표를 추구합니다. 이는 자기 신뢰와 자아존중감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적을 만들지 않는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이유는 협력과 협업, 독창성과 창의성, 자기개발과 성장, 그리고 유연성과 조정력 등 다양한 요소에 기인합니다. 적을 만들지 않는 사람들은 다른 방식으로 성공을 이룰 수 있으며 자신의 강점과 독특한 가치를 발휘하여 성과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